또 넘어지고 넘는 걸 망쳐도 다시 한번 일어서서 달려가. 이 어려움이 이겨내고 나면 언제나 내 벽이 찾아올 거야. 처음부터 잘하기는 어렵지. 누구도 실패 없이 배울 수 없어. 멈추지 마, 계속 달려가. 끝날 때까지 다시 시작해. 물러서지 마, 모든 걸 해보고 싶어. 언제나 달벽은 더 이상 없어. 멈추지 마, 이제 달려가. 끝날 때까지 다시 시작해. 물러서지 마.